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칠월 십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 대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엘지는 엔스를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삼 일 키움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엔스는 키움 상대 원정 강점이 사라진 게 아쉬움을 남기고 있다. 유월 이십일 기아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를 해내는 등 금년 기아 상대로 그다지 투구 내용이 좋지 않다는 건 상당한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네일 상대로 오스틴의 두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이후 기아의 불펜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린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기아의 승리조를 단 한 명도 소환하지 못했다는 건 크게 반성해야 하는 포인트다. 사 이닝 동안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시작부터 꼬이고 있다. 이어서 타선 폭발로 사 연승 가도를 달린 기아는 양현종 카드로 오 연승에 도전한다. 사 일 삼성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양현종은 부상 후 복귀 전 투구가 그다지 좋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었다. 유월 십팔 일 엘지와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잠실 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큰 기대는 하기 어렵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을 시작부터 완파하면서 최형우의 쐐기 그랜드슬램 포함 열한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휴식을 취한 효과를 완벽히 보여주었다. 육 안타 팔 타점을 합작한 최형우와 나성범의 위력은 무서울 정도다. 네일 이후 삼 이닝을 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를 쓰지 않고 이겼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타선은 전반기 막판 좋은 페이스를 보여준 켈리를 사정없이 공략해버렸다. 엔스 상대로도 충분히 호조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물론 양현종이 한국 귀국 이후 잠실 구장 투구가 그다지 좋지 않고 여름의 투구는 기대가 어려운 투수이긴 하지만 현 시점에서 힘싸움으로 간다면 기아를 이기긴 어렵다. 무엇보다 최근에 기아는 연승 기간 동안 불펜이 매우 안정적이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에스에스지 대 롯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김광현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사 일 엔씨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김광현은 유월 후반의 부진을 극복해 보였다. 유월 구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롯데에게 강한 투수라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한다. 전날 경기에서 한현희와 김상수를 공략하면서 최지훈의 선두타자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후반기 첫 시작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특히 동점이 된 팔 회 말 바로 경기를 가져갔다는 점이 시리즈 내내 우위를 점유할 수 있게 해주는 요소가 될 수 있는 편이다. 그러나 제구 난조로 엘리아스의 승리를 날려버린 조병현은 투구의 기복이 심해도 너무 심하다.
이어서 불펜의 난조가 삼 연패로 이어진 롯데는 찰리 반즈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진다. 오월 이십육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일 이닝 일 실점 투구 이후 내전근 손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던 반즈는 유월에 충실하게 몸을 만드는 데 성공했다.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원정에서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엘리아스와 조병현 상대로 전준우의 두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의 타격 부진이 새삼스레 시작부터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특히 테이블 세터가 부진하면 경기가 전혀 풀리지 않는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팔 회 말 등판과 동시에 스스로의 실책으로 세 점을 내준 김상수의 투구는 롯데로선 후유증이 꽤 클 것이다. 전날 경기를 되짚어본다면 결국 롯데는 여전히 좌완 상대 공략이 좋지 않다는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다. 김광현 상대 고전 가능성은 높은 편이다. 최근 에스에스지의 타선을 고려한다면 찰리 반즈에게 호투를 기대할 수 있겠지만 양팀의 셋업이 무너진 상황상 결국 홈팀이 조금 더 유리할 수밖에 없다. 홈의 이점을 가진 에스에스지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에스에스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삼성 대 엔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로 하루의 휴식을 취한 삼성은 레예스가 변함없이 마운드에 오른다. 유월 이십팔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한 뒤 긴 휴식을 취한 레예스는 유월 막판 네 경기 연속 호투를 해낸 바 있다. 유월 십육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하는 등 엔씨 상대로 강한 투수라는 점 역시 기대를 걸만한 부분이다. 전반기 막판 홈 경기 타격에서 아쉬움을 보여준 삼성은 휴식 기간 동안 얼마나 추스리느냐가 관건이다. 특히 외인 타자인 맥키넌의 부진은 팀 전체의 화력을 떨어뜨리는 부분이다. 다섯 경기 연속 역전패를 당한 불펜에게 올스타 브레이크는 매우 소중할 것이다. 이어서 우천 취소를 당한 엔씨는 카스타노가 그대로 선발로 나선다. 삼 일 에스에스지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스타노는 유월부터 꾸준히 제 몫을 해내고 있는 중이다. 사월 십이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다. 전반기 내내 홈과 원정의 타력 차이를 보여준 엔씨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을 어떻게든 극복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번 원정 시리즈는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편이다. 유월 후반부터 살아난 불펜은 이제 기대를 좀 걸어봐도 좋을 것 같다. 비로 인해 양팀의 대결은 하루 늦춰졌다. 선발이 그대로라는 건 두 팀 모두 선발 투수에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이야기다. 그러나 선발이 변하지 않으면 타자들이 공략할 여유가 더 생기는 편이고 이는 투수들에게 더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 그러나 삼성은 뜻밖의 코칭 스태프 교체가 있었는데 이 점이 팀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다. 기세에서 앞선 엔씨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엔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케이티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로 후반기 개막이 늦춰진 케이티는 벤자민이 그대로 선발로 나선다. 삼 일 한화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벤자민은 한화전 부진을 멋지게 극복한 바 있다. 오월 십이일 두산 원정에서 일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유독 두산 상대로 약한 문제를 이번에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반기 내내 타격의 기복이 심했던 케이티의 타선은 상위 타선과 하위 타선의 기복 차이가 상당히 컸다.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로하스와 강백호를 누가 받쳐주느냐를 찾아야 한다. 박영현 외에 믿을 투수가 없는 현재 불펜으로는 가을 야구 도전이 힘들 것이다. 이어서 우천 취소가 조금 아쉬운 두산은 김민규 카드를 밀어붙인다. 일 군 복귀전이었던 삼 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에 투구를 보여준 김민규는 선발로서는 거의 두 달 만에 등판이다. 이번 시즌 유일한 선발 등판에서 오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원정에 약하다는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전반기 막판에 롯데 상대로 좋은 타격을 뽐낸 두산의 타선은 올스타 브레이크가 참 아쉬울 정도다. 후반기의 반등을 위해선 역시 김재환이 터져줘야 한다. 이 팀의 불펜은 이제 김택년을 받쳐줄 투수를 확실히 구해야 한다. 케이티가 벤자민을 밀어붙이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반면 두산이 김민규를 그대로 가져간다는 건 그만큼 현재 두산의 선발 투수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다. 양 팀의 타격은 비슷하지만 김민규는 비로 인한 휴식 후 등판 시 컨디션 조절에 물음표가 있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케이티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케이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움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키움은 헤이수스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엘지와 홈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팀의 좌완 에이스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는 중이다. 한화 상대로 오월 십일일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금년 최소한 큐에스 이상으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호투가 가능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다섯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팔 회 말 한화의 불펜 상대로 볼넷과 실책을 묶어서 역전을 해낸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경기 초중반 찬스에서 연거푸 내야 플라이가 나온 건 접근법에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할 정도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조상우가 아슬아슬하게 막아내면서 시작부터 하이라이트를 찍고 있다. 이어서 불펜이 무너지면서 시작부터 역전패를 당한 한화는 바리아를 내세워 반격에 나선다.
사 일 케이티와 홈경기에서 삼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바리아는 기대 이하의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문제가 계속 터지고 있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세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에서 에이스 상대로 해줄 만큼 해줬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그러나 불펜이 특히 구 회 초 일 사 일 이 루의 찬스를 날려버린 건 참으로 한화답다 싶은 모습이다. 팔 회 말 깔끔하게 삼 실점하면서 한 점의 리드를 날려버린 불펜은 황준서를 팔 회 말 한 점차 상황에서 등판시킨 게 과연 옳은 결정인지 묻고 싶을 정도다. 전날 경기는 한화에 이해할 수 없는 불펜 운용이 그대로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이번 경기 역시 이 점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인다. 홈 경기의 헤이수스와 충분한 휴식을 취한 바리아의 대결은 꽤 팽팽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그러나 불펜의 우위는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확실하게 키움이 가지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키움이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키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